여기는 이제 저희가 제품을 이제 생각하고 사업화를 진행하는 저희 동아리 방인데요. 한번 둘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시각장애인을 위한 스마트폰 점자 입출력기를 개발한 곽정원입니다. 시각장애인을 위한 스마트폰 케이스형 점자 입출력기 에스비씨라고 하는 제품인데요. 이 제품은 스마트폰이랑 블루투스로 연결을 해서 스마트폰 안에 정보들을 이제 가져와서 점자로 번역을 해서 위쪽에 나타나게 되고요. 점자에서 한글로 번역돼서 상대방 휴대폰으로 날아가는 방식입니다. 시각장애인 분들은 스마트폰을 사용할 때 글자를 못 읽으시기 때문에 소리로 스마트폰을 다 사용을 하세요.
오늘 저녁 칠 시에 스타벅스로 오세요.
그렇기 때문에 사생활 노출이 되는 문제도 있고요. 스마트폰을 점자로 쉽게 사용할 수 있는 제품을 개발하면 어떨까 해서 이런 제품을 개발하게 되었습니다. 저희 제품의 좀 특장점이 이제 키보드 자체가 점자를 쓰는 방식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시각장애인 분들이 따로 배우지 않아도 쉽게 사용할 수 있다는 점이 있습니다. 가장 어려운 부분은 점자 출력부인데요. 시각장애인 점자 규격에 맞추다 보니까 굉장히 점자 셀 자체가 작아지는 문제가 있다 보니 그 부분을 연구하는데도 저희가 지금 많이 시간을 들이고 돈을 들이고 있는 상태입니다. 학교 수업과 사업을 동시에 진행하기에는 많은 무리가 있다라고 저는 판단을 했고요. 확실하게 이번에 제품을 만들기 위해서는 꼭 휴학을 하고 이제 해야 되겠다라고 생각을 했기 때문에 이제 휴학을 결정하게 됐습니다. 어, 저는 일단 소수자분들을 돕기 위해서 이 과를 선택을 했었는데요. 제가 선생님이 되어서 아이들을 만나는 것보다 창업 이 아이템을 성공시켜서 도움을 줄 수 있는 분들이 훨씬 더 많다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저는 이제 선생님이라는 직업보다는 창업을 선택하게 되었습니다. 저희는 지금 각자의 아이템이 어떻게 진행되고 있는지랑 지금 저 메인으로 가지고 가고 있는 시각장애인용 스마트폰 점자 입출력기 개발에 대해서 지금 논의를 하고 있는 중입니다. 검은색이 아니면 훨씬 멤버들이 있기 때문에 저는 지금까지 올 수 있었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팀이다 보니까 다양한 생각을 가진 사람들이 모여 있잖아요. 그러다 보니 이제 내가 생각하지 못했던 부분을 그 친구가 얘기를 해준다던가 내가 미처 이제 발견하지 못했던 오류들을 다른 사람들이 얘기를 해주기 때문에 좀 더 제품을 구체화하는 데는 많은 도움이 되는 편이에요. 저희는 꾸준히 사업을 이어나가기 위해서 매일같이 지원 사업을 체크하고 있습니다. 어, 저희는 일단 스타트업이기 때문에 어, 이런 자금적인 지원도 물론 필요하기 때문에 좀 많이 확인을 하는 편이고요. 그 밖에도 네트워킹이 저희는 사업을 하는 사람들이기 때문에 중요해서 그런 네트워킹을 하는 행사 같은 것도 참여를 하기 위해 매일 체크하고 있습니다. 이 대회 같은 경우는 상금도 굉장히 크기 때문에 사업 자금 부분에서 좀 많은 도움이 되고, 대회를 진행하면서 정말 많은 사업가 분들을 만났기 때문에 그분들로부터 많은 조언을 들을 수 있었고 내가 앞으로 나가야 되는 길에 대해서 한 번 더 생각하는 기, 계기가 됐던 것 같아서 저는 굉장히 의미 있는 대회였다고 생각합니다. 긴 대회이기 때문에 좀 피칭 연습을 혼자 하는 게 아니라 좀 더 많은 사람들이 있는 곳에서 할 수 있는 기회를 많이 갖는 게 좋다고 저는 생각이 들어요. 그냥 혼자 할 때는 됐지만 또 심사위원분들 앞에 서면은 좀 많이 긴장되고 그렇기 때문에 좀 더 사람들 앞에서 연습을 하는 연습을 좀 더 많이 했으면 좋겠습니다. 당신이 새로운 미래의 주인공입니다. 이공이공 K-스타트업에 도전하세요!